오늘 너무 많이 칩니다 여기. 오늘 고기는 나올 것 같은데 모르지. 오늘 고기 나오는데 바람 소리가 좀 많이 들리겠습니다. 지금 본섬이에요, 본섬. 나 이래 바람 부는 날 배 타고 못 갑니다. 아, 다 많이 친다. 제가 나온 거 깡 실로 나온 거밖에 더 있어요. 해볼까? <coughs> 나 박한에 물 받아놨습니다, 여러분들. 박한에 물 받아놓으면 고기 못 잡습니다. 주의보는 아닌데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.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배 타고 못 나갔어요. 무서워서 배 타고 못 나갔어요. 오늘 사용할 채비는 낚싯대 원더랜드 그랜드마스터 1호대 5m 30짜리고요. 릴 3000번, 원줄 2.5에 목줄 2호입니다. 그리고 1.5인치 반유동이요. 거의 뭐 겨울에 낚시하는 건 채비가 거의 비슷해요. 목줄이 조금 바뀌거나 아니면은 찌가 좀 바뀌거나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. 낚싯대가 바뀌거나 그 차이입니다. 부지런해서 또 열심히 해서 부지런해서 오늘 깡 쳐봅시다, 여러분. 바람 소리가 좀 들립니다. 바람 소리가 좀 들려야지. 아, 생동감이 넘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좋아, 가봅시다. 꽝치기 좋은 날이에요. 꽝치기가 딱 좋은 날이에요. 가봅시다. 첫 수는 노래미 왜 안 물지? 바람 되게 부네. 허허, 안 무네요. 일단은 한 마리 나왔어요. 한 마리 잡아보자. 내가 확 가지고 가질 않네. 찌가 이상하다 싶어가 줄 잡은 걸 싹 가지고 가고. 잡아야 돼.
자리 다 고마고마하네요. 고마고마해요. 이러다가 사자가 하나씩 나오고. 고기가 오늘도 보니까는 마리수가 꽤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깡이 없어, 깡이. 이 자리는 깡이 없습니다. 가와서 계속 잡았어요. 뭐가 계속 싹 비워먹는데, 미끼를. 수답을 먼저 치고 조자가 조금 더 걸려. 고기가 꽤 들어왔습니다. 아, 요즘에 여기서 큰 것들이 하나씩 보이네. 바로 왔어, 바로.
나도 왔어.
어씨, 내 미끼. 에이씨. 아, 고기가 많이 들어왔어요, 많이 들어왔어요. 총 5마리. 내가 잡은 건 4마리. 아, 빠져버렸어. 시원하게 빨더만 빠져버렸어. 걸었다가 빠졌어. 아따, 오늘 고기들이 시원시원한데요, 오늘은. 수초가 많이 떠내려가요. <laughs> 고기가 많이 들어왔어요. 더 나올 거야, 아마.
오늘은 사자가 안 보여, 사자가. 다 삼자들이네, 사자가 안 보이고. 왔다. 이 자리 사라져. 이제 고기가 들어오는 모양이다, 추자에. 망상어가 있네, 망상어가. 바람은 생각보다 많이 안 부네. 왔어. 왔어, 왔어. 오늘은 씨알이 잘 나와. 파도 치는데 저 배 나가는 거 보소, 배 나가는 거. 몸매 무서워라. 올해는 보섬은 여기가 집인가. 근데 오늘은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. 올해는 부시리가 없어서 좋아. 부시리가 없어서. 여기 부시리 겁나거든. 조용하냐, 조용해. <laughs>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. 아, 감기가 안 떨어진다, 안 떨어져. 물어라! 왜 안 묻냐? 저분이 내 저기가 같아요. 큰 맛을 많이 본 거지. 안 문다. 뒤로 도망가야 돼. 아, 뒤로 물러났어요. 뒤로 물러났어요. 파도가 올라와서. 아, 지금 물어야 되는데 안 문다. 왔다. 기다리면 오잖아. 이 사이즈 괜찮지요? 그럼 네 마리째인가 그럴걸? 거기 잘 나오겠어요. 이거 오잖아. 사이즈가 좀 그렇다. 밑밥에 물 다 들어가 보다. 수초 잡았다. 와, 딱 겁나 크다. 우리 집에 큰 거 한 마리 있거든요. 이 잡아갑시다. 이 가지고 갑시다. 집에 큰 거 한 마리 잡아놨다고. 아직 안 먹어봤어. 뭘 여러 마리 잡아야 먹지. 예, 배도라치. 바람 많이 붑니다. 아따, 안 건드네. 아따, 거기가 생각보다 안 무네 또. 나오다가 지금 딱 안 나와요. 밑밥에 물 또 들어갔어요. 여러분 잠시만요. 밑밥에 물 좀 봅시다. 원마 원마 원마. 아, 허리야.
아, 가. 우와, 또 놀 봐라. 미쳤다, 이거. 야, 여기가 이제서 안 넘는디. 오늘 카메라 날아갈 뻔했네. 카메라를 뒤에 두고 또 하면 또 그거 하잖아요. 너울이 막 올라요, 막. 여기서 보고 계실래요? 아마도 잡혀가면 한 대 얻어맞을 것 같아요. 오케이? 조금만 더 해보다 갑시다. 기다려보시죠. 아이씨, 사자가 몇 마리 있어야 되는데. 없네. 여기서 좀 계세요. 나 앞에서 낚시할게요. 총 열 몇 마리 나왔어. 돌돔, 돌돔. 아씨, 돌돔. 어디에요? 돌돔. 돌돔. 다 봤네. 아씨, 다 봤네. 감성이 없어. 감성이 낱말이여. 다 아시는 분. 강 좋은데 안 물가나? 아까 부지런히 잡았어야지. 다 아는 형님, 동네 형님들. 이거 물 좀 갈아줘야 돼요. 고기들 너무 많아갖고 이 물 한번 갈아줘야 돼. 고기를 저거 살려야 되는데 두 마리. 씨알이 오늘은 씨알이 다 잘다. 옆전에는 보면은 30 중반, 40 초반 뭐 이렇더만은 오늘은 영 사이즈가 그갑니다. 내일은 바람이 좀 죽으니까 집 앞쪽에서 좀 해볼까? 들어가야겠습니다. 너울이 너무 친다. 그리고 고기가 생각보다 좀 많이 없네. 아까는 많이 물 것 같더만은 안 무네요. 아까 하니까는 오늘 내 혼자만 해도 10마리는 잡겠다 이랬는데 나중에 물 좀 드니까는 고기가 안 무네. 원래 물 들면 더 잘 무는데. 낚싯대 좀 닦아야 되는데 소금기가 쩔어가지고. 분명히 고기 살리려다가 내가 죽겠다. 한 40 조금 넘는 것 같아요. 한 50? 50에서 3 사이, 그 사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원래 여기 저런 것들이 없거든요. 없는데 희한하게 하나씩 무네. 이런 것이 하나 보이네요. 하나씩. 갑시다 여러분들. 오늘 잘 놀았다. 형 갈게요. 이제 고기가 살이 드니까 고기가 나오네요. 씨알은 이 앞전보다 씨알이 작아집니다. 내일까지는 본섬에서 놀고 모레는 섬에 가야 돼. 밑밥 다 쓰고 고기 잡을 만큼 잡았어요. 아우씨, 아우씨, 어우.
야, 우리 집 앞에 고기가 징그럽게 안 되는 것 같다. 사람이 없노. 내일 여기 우리 집 앞에서 해봅시다. 요 한동안 우리 집 앞에 쉬어가지고 고기가 나올 것 같아요. 고기 먼저 살립시다. 물을 갈아줘야 되거든요. 물 갈고 고기를 넣읍시다. 여러분들, 감색이 말린 것도 있어요. 잘 마르고 있어. 잘 마르고 있어. 일단은 한 마리 나왔어요. 한 마리. 어마어마해요. 50 조금 넘었어요. <laughs> 다 3자들이네. 4자가 안 보이고. 돌돔이네. 돌돔. 다 봤네.